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네이처셀 오늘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지난주에 악몽이었죠. 식약처가 멍청한 선택하면서 하한가까지 맞았던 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네이처셀 금방 복구할 수 있고 재료 소진은 절대 아니다. 이슈성이 감소한 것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식약처에 대한 이슈가 나왔었기 때문에 금방 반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자, 반등 지난주에 시작되면서 오늘은 급등까지 나와주면서 현재 구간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네이처셀 오늘 가격 함께 봐야 되겠죠. 자, 네이처셀입니다. 오늘 20,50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3,550원 17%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가격 23,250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 올라가는 추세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지난주에 여러분들 이번 주 되면은 바뀔 거다, 흐름 바뀔 거다, 올라와주는 추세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지선 하나 넘겼고요. 그 다음 지지선까지도 넘길 추세다라고 보여질 수가 있어요. 또한 우리가 말씀드렸던 거로 이거 조인트스템 자체 재료 소진이 절대 아니고 이슈성으로 내려가는 것 뿐이니까 이 가격 조정의 흐름 여러분들 걱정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눈 감고 매수해야 되는 그 타이밍이다 라고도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충분히 대응하면은 지금 구간 금방 돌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도 말씀드릴 건데 네이처셀의 앞날 이제 FDA로만 갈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FDA로만 가는 우리의 네이처셀 상당히 밝은 미래가 있으니까요. 오늘도 여러분들 이 내용 가지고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정말 중요한 내용 담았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네이처셀 시작하기 전에 자, 오늘도 어김없이 식약처 욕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식약처 정말 멍청한 선택해가지고 우리의 네이처셀 한 번 더 무시했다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민원을 많이 넣고 있고요. 그리고 대통령에게도 제가 이 내용들 메일이죠. 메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몇 분 계세요. 정말 열정적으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과 함께 지금 이 식약처의 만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또한도 저랑 함께 굉장히 응원 으쌰으쌰 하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댓글로도 여러분들 많이 적어주셨는데 정말 이 조인트스템이 지금 무시당한 게 반려된 게 말도 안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이 줄기세포를 활용해가지고 골관절염 치료제에 네이처셀만큼 FDA에서 인정한 기업이 얼마나 있냐는 거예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식약처에서 한 번 더 무시한다? 정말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골관절염 주사를 맞기 위해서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맞으면 안 돼. 일본이나 이제는 미국 가서 맞아야 된다고요. 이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아니, 한국 치료제가 왜 일본에서 인정받고 미국에서 인정받냐고요. 한국에서 왜 인정을 못 받는지 정말 답답하고, 정말 이 심정 우리 함께 소통방에서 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상황 정말 이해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오늘 또한도 제가 월요일 됐는데 아직까지도 화가 정말 안 풀렸습니다. 네이처셀 제가 지난주에 타점은 정확히 드렸어요. 지금 불안하신 분들 나가셔도 된다. 왜? 수익 구간이니까. 자, 근데 저는 들고 갈 거다. 왜? 네이처셀에 대한 저는 믿음이 깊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식약처 반려가 되긴 했지만 바로 반등 나와주지 않았습니까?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했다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여기서 더 빠지게 되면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게 여러분들 RMAT 지정 이전으로 돌아가는 건데 이건 이야기할 그게 아니다라고 이야기 드렸다는 겁니다. 왜냐? RMAT까지 끌어올린 부분도 있는데 이거 BTD 이거 이하로도 내려간다? 지금 이 상황도 말이 안 된다라고도 이야기 드려요. 지금 이 구간까지도 내려온 게 솔직히 말해서 앞전에 들어갔던 세력들 그리고 들어갔던 개인 투자자들 너무 실망감이 커가지고 떨어진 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 지금 우리가 눈을 감고 담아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지지선 라인으로 더 빠진다라는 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 그렇게 말씀드리자마자 반등하면서 올라와주는 추세 만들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물려있는 금액대 금방 올라갈 수 있고요. 지금 대응 타점 통해가지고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 구간 금방 잡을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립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이 단계별 제가 다 그어드렸잖아요. 이 지지선 지지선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어디까지 빠르게 복구하는지가 정말 관건이 되겠고요. 제가 오늘 갖고 온 소식 통해서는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려요. 자, 그리고 네이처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네이처셀 이제 한국 시장에 미련 안 갖는다. 한국 시장보다 빠르게 FDA 승인을 통해 가지고 뭐한다? 미국 시장을 먼저 타겟으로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거 그냥 넘기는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려요. 정말 중요한 상황이고 이 내용 통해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수익 구간 바라볼 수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네이처셀 일정에 관해 가지고 제가 정리는 한번 드렸는데 지금 일정 관해 가지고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앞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네이처셀의 일정 관련해가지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네이처셀 앞으로 FDA 승인 받기 위해 가지고 미팅 굉장히 많이 할 거다라고 이야기 드리긴 했습니다. 자, 근데 이 미팅이 결국에 있는 게 앞전에서 받았던 내용들이에요. 우리가 이 네이처셀이 조인트 스템이 결국엔 이 FDA에서 RMAT 지정됐었죠. 자, 해당 내용이 결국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fast track이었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리고 BTD까지 지정이 됐었어요. 자, BTD 지정 통해 가지고는 한 번 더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 높이지 않았습니까? BTD 지정이 혁신치료제로서 이 RMAT 지정보다 받기 어려운 단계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5월에서 6월 사이에 있었던 이 EAP까지 받지 않았습니까? 자, EAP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동정적 사용 승인이죠. 일부 환자에 대해 가지고는 FDA 승인 없이 실사용이 가능하게 먼저 만들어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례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이례적으로 세 가지의 승인을 받은 그러한 기업의 그러한 조인트 스템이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단 말이에요. 자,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빠르게 뭐한다? 네이처셀이 빠르게 이제 FDA 승인을 받기 위해 가지고 움직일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있어지는 FDA 미팅까지도 있을 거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어요. 자, FDA 미팅 통해 가지고 이제는 CMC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 드릴 텐데, 이 CMC 관련도 정말 중요한데 네이처셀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어떤 건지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네이처셀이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미국이죠. 미국의 FDA는 이제 이 규제를 개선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승인받기 쉽게 만들 프로젝트까지 나왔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이 글로벌이 굉장히 어려워요. 다시 이 글로벌 바이오 규제가 정말 어렵다라는 겁니다. 일단 이 식약처는 정말 말할 것도 없이 멍청하고요. 그리고 FDA 같은 경우에는 모두 아실 거예요. FDA는 승인받기 위해 가지고 상당히 긴 기간이 필요하고 이 긴 기간 동안 좀 답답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보통 10개월에서 12개월 정도 걸리는데, 자, 이거를 1에서 2개월 정도 단축할 수 있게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해당 프로젝트가 결국엔 뭐다? 자, 국가 우선순위 바우처라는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CNPV라고 하는데, 자, 미국 국민 건강 이익을 증진한다는 취지로 최종 의약품 허가 신청서 제출 이후에 이 심사 기간을 기존 10에서 12개월에서 간단합니다. 1에서 2개월로 단축할 수 있게 만든다는 프로그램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각 FDA 사무실 전문가들과 소집해가지고 팀 기반의 검토가 진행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근데 이 CNPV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자, 이 CNPV는 상당한 요건을 갖춘 기업들만 신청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순위로 뽑힐 수 있는 내용은 미국의 공중보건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약물이냐, 그리고 또 미국 국민에게 더 혁신적인 치료법을 제공하냐, 그리고 미충족 의료 수요를 해결할 수 있냐, 다시 미국인의 건강 이익을 증진하고 미국 공급망 탄력성 강화를 위해 의약품 개발 및 제조를 국내로 유치할 수 있냐 라는 내용들이 일단 기본적인 우선순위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러한 내용들 외에도 이 혁신치료제 지정에 대한 초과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까지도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우리의 네이처셀은 달성했다라고도 이야기 드리고요. 지금 이 우선순위를 충족하기 위해 가지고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부분도 뭐다? 네이처셀이 미국에도 공장을 짓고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봤을 때에 충분히 지금 뭐하다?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자, 저는 여러분들 원래는 정말 오리지널로 네이처셀이 빠르게 움직인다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러한 프로젝트까지 나와주면서 네이처셀이 그러한 프로젝트에 먼저 초점을 맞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대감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함께 네이처셀 관련해가지고 정보받고 있는 게 있는데요. 자, 빠르면은 원래 26년 하반기였습니다. 26년 하반기에서 네이처셀이 보수적으로 잡은 거는 28년이었어요. 28년이었는데 이거 땡겨질 수 있습니다. 26년 상반기까지요. 26년 상반기까지 지금 FDA 승인을 목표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당히 빨라졌어요. 지금 굉장히 일정이 타이트해졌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이 안에서 모든 미팅 다 이루어질 거예요. 이 미팅들 통해 가지고 네이처셀 분명하게 움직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FDA 미팅은 계속해서 있을 건데 다음 미팅 내용에서 이야기되는 거, 이 CMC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크다라고 제가 이야기 한번 드렸습니다. CMC가 왜 중요하냐? CMC 때문에 떨어지는 게 상당히 많아요. FDA는 우리나라의 이 식약처와 같이 이 부족한 부분을 기업들에게 안 알려주지 않습니다. 다 알려줘요. FDA는 전부 다 이야기하는데요. FDA에서 승인을 받지 못한 기업들의 가장 큰 문제들이 뭐였냐면은 CMC 관련입니다. 공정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까다롭게 보고 있어요. FDA가 이 공정만큼은 정말 까다롭게 보기 때문에 우리의 네이처셀이 이 CMC 관련해가지고 준비를 철저하게 한다라고 하면은 더 빠르게 호재 소식들 나와주면서 우리가 충분히 뭐한다, 지금 구간 돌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정확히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구간 우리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요. 지금 구간 제가 월요일 되자마자 영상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반등 지난주에 이어서 나오지 않고, 다시 딱 그 하락하는 부분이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계속 이어지지 않고 정확하게 반등되는 시점이 뭐다? 여러분들 결국에는 우리의 네이처셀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 드렸단 말이에요. 지금 구간에서 우리 담으면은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었고요. 제가 지난주 이 하한가 맞은 이후에는 한번 관망하자. 근데 지지받으면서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러면서 금요일에는 우리 담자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고, 이 담았던 부분에서 월요일 되자마자 반등 나와주면서 지금 지지선 하나 뚫었다. 자, 그러면서 이번 주에는 지지선 하나 더 뚫는 게 목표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지지선 하나 더 빠르게 뚫는 다음에 먼저 1차적으로는 우리의 목표가 27,500원 선 바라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이 27,500원 선에서 지지받으면서 구간 지켜주면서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베스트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어요. 지금 이게 우리 선에서는 베스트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다음 소식들 잡아가면서 수익 구간 뭐 해야 된다. 타점 잡으면서 매도를 통해 가지고 수익 계속해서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저 윤선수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거, 네이처셀로는 우리 손해 절대 안 볼 겁니다. 저 손해 절대 안 볼 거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함께 챙겨가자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아직 함께하지 않는 분들 함께하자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특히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저랑 함께하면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010-4825-0472 여러분들 윤선수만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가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매일매일 손해 많이 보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손해 안 보게 해드리려고 뭐합니까? 아침마다 급등 문자도 보내드리지 않습니까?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오늘 월요일이죠. 자, 월요일에도 보내드렸습니다. 내일 이제 화요일이에요. 내가 화요일에 수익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010-4825-0472 윤선수만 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요. 꼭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문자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어떤 종목 찍어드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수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 사이트가 되겠고요. 8월 11일입니다. 월요일이 되겠고요. 월요일 8시 39분에 제가 우리 함께 하시는 131분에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세 개 종목 짚어드렸고요. 세 종목 이러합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이다 엔캠 되겠고요. 엔캠 북미 전해약 이 시장 공략 확대 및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 영향력 강화를 통해 가지고 상당히 기대감 올라왔다. 그러면서 엔캠 오늘 하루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세명전기 이야기 드렸고요. 자, 미국의 이 중국산 해저 케이블 차단한다. 자, 그러면서 국내의 전선업계 반사 이익 기대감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태웅이죠. 자, 태웅. 이 정부 신규 원전 2기 그리고 SMR 1기 연내 추진한다라는 계획 발표하면서 충분히 수혜 보면서 올라갈 수 있다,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세 종목들 오늘 하루 동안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엔캠입니다. 엔캠 오늘 75,000원으로 출발했었습니다. 4% 오른 부근에서 출발했었고요. 24%까지 오른 89,400원까지 올라갔고 마무리는 17,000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엔캠 오늘 좀 높은 지점에서 출발은 했지만 자, 시가에 들어갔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제가 세 종목들 전부 다 매수가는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시고 매도는 여러분들 자율 분할 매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오늘 엔캠 잘 들어가신 분들은 딱 시가에 들어가가지고 고가에 딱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20%까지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이다 라고도 말씀드리겠고요. 아무리 못 가져가셨어도 충분히 10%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었다. 왜냐하면은 시작과 동시에 크게 올랐단 말이에요. 오전에 매도 타이밍 잘 잡았다라고 한다면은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매도 타점 잡아가기 쉬운 종목들 여러분들 짚어드리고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일매일 저희 윤선수와 함께하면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세명전기입니다. 세명전기 9,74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3%까지 오른 11,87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무리는 11,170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 하루 동안 아무리 못 잡았어도 15% 이상, 그리고 정말 잘 잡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0% 이상의 수익 똑같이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분봉으로만 보더라도 여러분 갑자기 급등하면서 크게 수익 가져갔단 말이에요. 자, 수익 가져가기 정말 쉬웠습니다. 오전 중에 10시 딱 되자마자 크게 올랐었으니까. 이 구간들 여러분들 잘 잡으셨던 분들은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15% 이상 기본적으로 챙겨갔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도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 태웅이죠. 자, 마지막 태웅입니다. 자, 태웅 오늘 4만원으로 출발했었고요. 44,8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무리는 43,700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태웅은 제가 영상 많이 찍어드리면서 이 지지선 부근 뚫진 못했습니다. 자, 하지만 8% 이상의 수익 오늘 하루 동안에 가져갈 수 있었다. 자, 그리고 잘 가져가신 분들은 10% 이상 수익까지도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러한 하루였다라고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태웅 또한도 수익 가져가기 정말 쉬웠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전부터 제가 영상 찍어드린 종목들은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함께 수익 가져가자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종목들 여러분들 오늘 하루 동안 잘 잡으셨잖아요. 정말 매도 타점 잘 잡았으면 50% 이상의 수익도 가져갈 수 있었다. 자, 하지만 정말 제가 보수적으로 드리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매도 타점 적당히 부리신 분들은, 적당히 가져가신 분들은 아무리 적어도 30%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동안 100만원 투자했으면은 여러분 못해도 30만원 수익 가져갔고요. 그리고 정말 잘 가져가신 분들은 50만원의 수익까지도 챙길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 매일매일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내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에도 똑같이 짚어드릴 거예요. 내가 윤선수에게 화요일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010-4825-0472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 윤선수만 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문자들 내일도 보내드릴 거고요. 모레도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해당 혜택들 돈 안 받습니다. 금전 요구 일절 없어요. 다 무료고요. 제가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죠. 딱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남은 8월 수익 꼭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주 중요합니다. 이번 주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 구간들 놓치지 마시고 함께 가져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